네, 안녕하세요. 스칼라 프로그래밍 기초 투어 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rait 항목 할게요. Trait는 인터페이스와 필드를 공유할 때 쓰여요. 어떤 애들 사이에, 클래스들 사이에 어, 인터페이스랑 필드를 어, 공유하는 데 사용합니다. 걔는 자바 팔의 인터페이스랑 비슷한데요. 클래스와 object는 trait를 확장해서 확장할 수 있고요. 하지만 trait는 어, instance화 될 수 없어요. 그래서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Trait로 뭔가 자바 팔 인터페이스와 비슷한 액션 뭔가를 할 수 있는데 클래스랑 object가 얘를 상속받을 수 있나 봐요. Defining a trait, trait를 정의하는 방법. 최소한의 trait 정의 방법은 단순히 키워드 trait를 쓰고 지시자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rait라는 키워드 쓰고 지금 hair color라는 trait를 만들었고요. 어, trait는 특별히 유용해지는데요. Generic 타입이랑 어, abstract method를 같이 쓰면 유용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trait라는 키워드로 iterator를 만들었고요. Iterator에는 generic 타입으로 대문자 A라는 타입을 받았어요. 어, 자바 같은 경우는 generic 쓸 때 이제 부등호를 표시하는데 스칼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괄호를 쓰는 것 같아요. 대괄호 A를 받아서 method signature 두 개가 있고요. has next boolean return하는 method가 하나 있고 next라고 A 타입 자체를 return하는 게 있어서 iterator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계속 참조하면서 차례대로 가면서 값 뽑아오는, 다음 값 뽑아오는 역할을 할 때 이런 trait를 쓰겠죠. 그래서 trait iterator A를 extending 할 때는 A라는 타입을 요구하고요. Implementation of method has next랑 next. 그래서 이 method 두 개를 구현해야 합니다. Trait iterator A라는 애를 확장한 클래스나 object를 만들 때는 A 타입을 구체화시킨 타입을 뭔가 줘야 되고 그리고 이 두 가지 method를 정의해야 된다는 거죠. Trait를 사용하는 방법. 어, extends 키워드로 trait를 확장해서 쓸 수 있는데요. 어, 실제로 그리고 구, abstract member, trait의 abstract member를 구현할 때는 override 키워드를 사용해서 합니다. 음, 신기하네요. 이게 구현할 때 굳이 override 써야 되나 봐요. 그래서 지금 trait 아까 만든 iterator와 동일한 음, trait가 먼저 나왔고요. 그리고 int iterator라는 클래스를 만드는데 클래스 키워드로 클래스를 만드는데 기본 생성자라 to int라는 게 있고 얘는 extends를 하는데 extends로 iterator int를 줬어요. 그래서 A 타입에 A가 뭐가 올지 모르는 generic 형태인데 지금 int라는 구체적인 타입을 준 게 되고요. 그리고 has next랑 next라고 이 iterator에 필요로 하는 method 두 개를 만드는데 override라는 키워드를 붙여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has next는 boolean이라는 걸 주는데 current가 이보다 어, 작으면 true를 주고 아니면 false를 주는 형태가 되고요. 이번엔 next를 주는데 next의 a 타입이 실제로 내가 int라는 걸로 구체화시켰기 때문에 int라는 타입으로 반환값을 줄 거고 그 method 블럭을 보면 hasNext가 있을 경우 어, current를 주는데 current를 주면서 어, current 하나 증가시켜 놓고 현재 current를 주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영을 주는 거예요. 다음 게 있으면 계속 증가시켜서 주고 아니면 영을 준다. 어, 이게 뭔가요? 어, int iterator에서 뭔가 목표값까지 주면 영에서부터 그 숫자까지를 계속 반복해서 주는 것 같아요. 음, has next는 current까지 주고요. current가 이까지 갔으면, 만약에 이를 오까지 했는데 오까지 갔으면 여기서 true has next false가 올 거고, 그랬는데도 무작위로 has next가 어, false인데도 next로 호출했을 경우에는 여기에 else에 영으로 걸리겠네요. 사실상 정상적인 경우에는 여기까지 오진 않겠죠. 대부분 has next가 false라면 next로 호출하지 않을 테니까. 하지만 이제 뭐 만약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iterator라는 지시자로 value를 만드는데 걔는 int iterator를 instance로 만들 때 기본 constructor로 십을 주고 이렇게 되면 십까지 차례대로 반복하는 게 나올 거고요. 처음 next에는 영이 나오고 그 다음 next에는 일이 나오고 이러고서는 십까지, 정확히는 구까지 가겠죠. 구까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찍히고 거기서 has next를 하면 false가 나올 거고 next를 하면 영이 나올 거예요. 예, 그런 iter, iterator를 만드는 건데 이 iterator의 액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trait iterator를, iterator를 확장해서 쓰는 방법, extends를 써서 한다. 그리고 method에는 override 키워드를 붙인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t iterator 클래스는 파라미터 이를 받는데요. 얘를 최상위 값 한 개 값으로 받고 있어요. 그리고 extends int iterator int를 주면서 어, next method는 반드시 int를 리턴해야 되는 형태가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Subtyping. 어, 만약에 어떤 trait가 필요로 한 상황이라면 그럴 때는 subtype of trait can be used instead. 아, 이게 뭐야? 어떤 trait가 필요로 할 때 이 trait의 하위 타입도 대신 쓸 수 있어요. 음, 흥미롭네요. 설명을 더 보죠. 그래서 뭔가 import 하는데요. 스칼라의 컬렉션의 mutable array buffer라는 이게 아마 클래스일지도 모르고 trait일지도 모르는데 뭔가를 import 했어요. 그리고 trait로 pet을 만드는데요. 어, pet이 뭐죠? 어, 애완동물. 애완동물 pet을 만드는데 걔는 반드시 name이라는 어, 값이 value가 있어야 돼요. 걔는 string이어야 해요. 그래서 클래스 cat을 만들고요. 예, 고양이는 벨, 벨로 name을 받아요. string을. 그리고 extends pet 하게 되면 이랬을 경우 bell name이 여기에 들어가 버리니까 어, 문법적으로 맞죠. 그래서 pet의 하위 pet trait를 확장한 클래스 cat을 만들었고요. dog도 만들었어요. 개. 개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확장해서 받았고요. 이랬을 때 각각 dog과 cat의 instance를 만들면 이름을 해리랑 셀리를 주었어요. 그래서 animals라는 걸 만드는데 animals는 뭐예요? array buffer로 empty pet, pet 형태를 가질 수 있는 array buffer를 빈 걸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다 대고 append를 두 번 때렸어요. 근데 처음에는 dog을 넣고 그 다음엔 cat을 넣었어요. 그리고 for each를 돌면서 pet에다 대고 println pet의 name을 한다. 그러면 지금 dog에 해리가 찍히고 그 다음에 셀리가 차례대로 찍힐 텐데요. 해리 먼저 찍히고 셀리가 찍힐 텐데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array buffer에 pet을 받을 수 있게 해놓고 dog이랑 cat을 넣은 거예요.
Dog이랑 cat이 넣어질 수 있는 이유는 둘 다 pet을 확장해서 쓰고 있기 때문인 거죠. Pet을 확장해서. 그래서 pet 자체는 instance를 만들 수 없으니까, trait니까 instance를 만들 수 없으니까 어떻게든 넣을 수가 없는데 걔를 확장한 클래스들은 어떻게 만들어 갖고 이 array buffer에 넣을 수 있고 걔를 뽑아다가 쓸 때는 pet의 name이라는 걸 접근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pet trait에는 belle이라는 value가 정의되어 있기 때문인 거죠. 만약에 cat이나 dog에 그 외의 value나 뭐 method가 있었다면 걔를 직접적으로 지금 호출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pet으로 받아 넣었었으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The trait pet has an abstract field. name이라는 abstract field가 있고요. abstract field 여기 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이 하위 클래스에서 뭔가를 정의해서 쓰는 거고 cat이랑 dog에서 자신의 생성자에서 구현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줄에서는 우리는 pet의 name을 쓸 수 있는데 이걸 쓸 수 있는데 반드시 pet의 subtype trait에선 구현이 돼 있어야 될 거예요. 안 그랬다면 컴파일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pet의 trait에는 name이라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얘를 확장하면서 걔를 구현하지 않으면 컴파일 되지 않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 이 pet name을 호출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좀 짧게 끝났네요. 이상하게 trait가 이렇게 짧게 끝날 게 아닌 것 같은데 어쨌건 짧게 끝났고요. 내일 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현이었습니다.